네, 안녕하세요. 노용기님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예. 저는 지금 외국계 회사에서 한 15년 넘게 근무하고 있는 노용기라고 하고요. 뭐 최근에 브런치를 통해서 면접 관련된 글을 올리고 있습니다. 예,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오늘은 면접 관련해서 여러 가지 노하우들에 대해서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면접에서는 자기소개가 가장 중요하다고 들었습니다.
예.
면접에서 쓸 자기소개를 준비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아, 예. 자기소개는 아무래도 면접에서 가장 많이 나온 질문이고 가장 첫 질문이기 때문에 인상을 좌우하는 가장 중요한 질문 중 하나라고 할 수 있고요. 근데 많은 분들이 자기소개를 매우 어려워하세요. 왜냐하면 자기소개에 대해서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아니면 그 짧은 시간 동안에 어떻게 답변해야 될지 잘 모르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일단 자기소개는 기본적으로 업무와 연관지어서 자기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어떤 역할들을 해왔는지를 소개하면 가장 좋고요. 기본적인 답변은 한 1분에서 1분 30초 내에 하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또 길게 하게 되면 면접관들이 지루하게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짧게 답변하고 또 추가적으로 면접관들이 그 자기소개 관련해서 질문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여유는 좀 남겨놓는 것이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기소개 면접 답변에 대한 예시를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이직할 때 많이 사용하던 건데, 일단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과거에 어떤 성과를 냈는지를 먼저 이렇게 언급을 하는 편입니다. 예를 들면 제가 어떤 회사에 있었을 때 그 회사에서 Employee of the Year 상을 받았습니다. 그거는 이제 전체 회사에서 가장 우수한 역할을 했던 직원들에게 주는 상인데, 그렇게 가장 기존에 했던 업무 중에서 가장 큰 성과들을 먼저 언급하는 것이 좋고요. 아무래도 이제 그렇게 처음에 시작을 해서 맨 마지막 단계에서는 가능하면 이 회사에 어떻게 헌신하고 싶다. 이제 이렇게 마무리 짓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간단하게 자기 이름, 그 다음에 기존의 업무와 연관지어서 성과를 냈던 경험들, 그다음에 마지막에는 제가 앞으로 이 회사에 들어오게 되면 이렇게 기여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마무리하는 것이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말씀 주신 것처럼 회사에 대한 기여를 바탕으로 마지막을 정리하는 게 좋다고 말씀 주셨는데, 회사에 어떻게 기여하겠다라는 말은 좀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예, 예, 예. 일단 사실 이 부분을 너무 구체화할 필요는 없고요. 왜냐하면 저희가 입사를 지원할 때 그 입사했을 때 어떤 업무를 하게 될지 구체적으로 사실 입사 전에는 알기가 어렵습니다. 물론 채용 공고에서 어떤 일을 하게 되는지 기술이 되어 있긴 하지만 그런 것들을 실제 어떤 업무를 하는지 상세하게 알기는 어렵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냥 기존에 성과를 냈던 거를 바탕으로 해서 아, 회사 입사하게 되면 내 성과를 바탕으로 더 기여해 보겠다, 더 기여하겠습니다. 이렇게 약간 이 부분은 그렇게 구체적인 것보다는 약간 추상적으로 얘기해도 크게 문제는 없고요. 다만 기존에 이전 회사에서 있었던 일이나 아니면 대학교 때 자기가 했던 경험들은 조금 구체화해서 있는 그대로 얘기하는 것이 좋겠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외국계에 계시기 때문에 자기소개를 영어로 해야 되는 경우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영어로 자기소개 답변하는 방법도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아, 예. 영어로 자기소개는 사실은 어떻게 보면 가장 조금 쉬운 쪽에 속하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기소개 자체가, 항상 그 면접에서 나오는 질문 중에 하나이고, 항상 그 면접 들어가기 전에 준비해야 될 내용이기 때문에, 영어에 대한 자기소개도 분명히 준비할 수 있는 부분들이 충분히 있고요. 최근에는 챗GPT나 뭐 구글 번역 같은 경우를 통해서 충분히 영어에 대한 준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미리 준비해서 암기해서 들어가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영어 자기소개를 챗GPT를 활용해서 준비하는 방법도 있을까요?
아, 예. 기본적으로 영어 자기소개를 할 때 한글로 먼저 자기소개를 준비하는 것이 우선시 돼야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준비된 자기소개서를 챗GPT나 구글 번역기로 한번 돌려보면서 실제 그 원어민들이 쓰는 표현 방식으로 한 번씩 바꿔보는 겁니다. 그렇게 한 다음에 그 내용들을 조금 암기해서 답변하는 것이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면접에서는 단점과 강점에 대해서도 많이 여쭤보시는데요. 자신의 강점과 단점은 어떻게 말하는 것이 좋을까요?
예, 예. 기본적으로 강점은 많이 어필하면 좋고요. 단점은 조금 적게 언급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예를 들면 강점과 단점을 얘기할 때 강점은 최대 2개에서 3개까지 말씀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단점 같은 경우는 한 가지 정도만 얘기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래서 강점을 먼저 두세 가지 정도 말하고 그다음에 단점을 얘기하는데 단점은 여러 가지 말할 수 있는 방법들이 여러 가지 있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고민해 보시되 가능하면 단점 같지 않은 단점을 얘기하는 것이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혹시 노용기님은 어떤 강점과 단점을 말씀하셨는지 예시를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일단 저 같은 경우는 과거에 했던 성과에 대해서 기여했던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요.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저 같은 경우는 기존의 회사에서 Employee of the Year 상이라고 해서 회사 전체를 대표해서 상을 받았던 경험들이 있고요. 뭐 그런 것들이 저희 열정과 어떤 열심의 결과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을 많이 강점으로 어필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제가 이제 호기심이 많기 때문에 새로운 걸 배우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뭐 독서 같은 것도 좋아하고 새로운 역량을 배우는 것도 좋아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배워서 업무에 녹여서 이제 성과를 냈던 것들, 이런 것들을 저희 강점으로 어필하고 있습니다. 단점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약간 단점 같지 않은 단점을 얘기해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예로 저의 상황을 조금 말씀드리면 저는 이제 예를 들면 때로는 제가 업무할 때 조금 적극적으로 하다 보니까 공격적으로 업무할 때가 있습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성과를 내기 위해서는 때로는 공격적으로 조금 접근해야 될 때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면 아무래도 다른 부서와 갈등이 있고 이런 부분들이 좀 문제가 되곤 합니다. 하지만 이제 이렇게 단점을 언급할 때 단지 저는 공격적으로 일하고 그래서 다른 부서 사람들과 갈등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걸 어떻게 극복해야 되는지 같이 말씀 주시는 게 좋고요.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는 직장 동료와 이렇게 갈등을 좀 해소하기 위해서 어떤 이제 논쟁이 있을 경우에는 그 다음에 따로 같이 점심을 먹는다든지 아니면 이제 따로 이렇게 시간을 내서 그때 상황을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 좀 양해를 구하는 그런 시간을 갖습니다라고 해서 그런 단점을 어떻게 보완할 것인지도 같이 또 설명하는 편입니다.
네, 말씀 주신 것처럼 자기소개에도 성과를 중심으로 설명을 하고 강점도 이렇게 잘 설명을 하면 면접관들은 이렇게 강점이 많은 친구가 왜 우리 회사에 지원했는지 그 지원 동기에 대해서 궁금해할 것 같은데요.
네. 네.
면접에서는 이 지원 동기에 대해서 어떻게 답변하는 것이 좋을까요?
아, 예. 앞서 말씀드린 그 자기소개 다음으로 좀 어려운 게 지원 동기 부분입니다. 대부분 다 지원 동기가 아무래도 그 회사에 입사하고 싶은 동기가 여러 가지 있지만 뭐 일반적으로 연봉 때문에 아니면 외적인 조건 때문에 많이 입사 지원을 하게 되는 경우가 실제 많고 근데 그런 것들을 면접에서 언급할 수는 없어서 사실은 이제 그렇게 외적인 요인들을 동기로 조금 활용하는 건 좋지 않은 얘기고요. 저 같은 경우는 그 회사에서 업무하는 것이 저의 개인적 역량 개발에도 도움이 되고 그렇게 제 개인적 역량 개발에 도움되는 것이 또 회사의 성장과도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렇게 보통 얘기하는 편인데, 그러니까 예를 들면 회사에 입사하게 된 동기가 제가 이 분야에 관심이 있고 기존에 이 분야에 대해서 성과를 어느 정도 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입사하게 되면 좀 더 제가 더 성과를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좀 성과 위주로 <clears throat> 입사 동기도 같이 좀 얘기하는 편입니다.
네, 면접장에서는 취미와 관심사에 대해서 여쭤보는 면접관들도 꽤나 많은데요. 취미나 관심사 질문에 대해서는 저희가 어떻게 준비하는 것이 좋을까요?
취미나 관심사는 사실은 어떻게 보면 좀 쉬운 질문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사실 이 부분을 좀 간단하게 답변하기보다는 조금 이것도 마찬가지로 업무랑 연관지어서 말씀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취미를 독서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실제로 책을 읽는 거 좋아하기도 하지만 그 책을 통해서 제가 업무 역량을 많이 늘린 경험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그 취미를 단순하게 뭐 게임을 좋아한다거나 아니면 뭐 유튜브를 본다거나 이런 거, 여행을 간다거나 이런 거보다는 아무래도 업무와 연관지어서 취미를 조금 말씀해 주시는 것도 면접관에게 좋은 인상을 남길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 독서가 이제 업무에 연관되어 가지고 성과를 냈던 예시 같은 것들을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제가 예전에 이제 그 원래 영업 업무를 조금 많이 했었고요. 영업을 잘하려면 사실은 다른 분야에 대한 관심도 필요합니다. 예를 들면 영업을 할 때 파이낸스를 잘 알면 그 profit and loss라고 해서 P&L에 대해서도 조금 지식이 쌓이고요. 이런 것들을 알게 되면 단지 매출뿐만 아니라 마진을 잘 확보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좀 관심을 갖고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제 마케팅이나 SCM 관련된 내용도 사실 실제 회사에서는 그런 경험을 할 수 없지만 책을 통해서 미리 공부하고 가면 유관부서와 그런 협상을 할 때라든지 커뮤니케이션 할 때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실제로도 영업 업무를 할 때도 SCM이나 파이낸스나 마케팅이나 유관부서 업무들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관련된 책을 보고 그래서 그분들과 같이 대화함에 있어서 그렇게 어려움을 겪지는 않았었는데요. 이제 그런 쪽으로 저는 많이 활용했다는 점을 어필을 해왔습니다.
네, 이렇게 면접을 진행하고 나면 거의 마지막쯤에 면접관들이 혹시 궁금한 것 있으신가? 아니면은 뭐 마지막으로 질문 주실 것 있으신가 해서 질문을 요청하는 일들이 있는데 이렇게 면접관들이 요청하는 마지막 질문은 저희가 어떻게 대비하는 것이 좋을까요?
사실 그 말씀 주신 마지막 질문 사항에 대해서도 굉장히 중요한 질문인데요. 왜냐하면 면접관들에게 마지막으로 첫인상 다음으로 마지막으로 좋은 인상을 남길 수 있는 부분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크게 두 가지를 면접관들에게 보통 질문을 드린데요. 첫 번째는 구체적으로 만약에 제가 입사하게 된다면 어떤 업무를 맡게 될 것인지 다시 한번 여쭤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채용을 공고를 낼 때 거기 어떤 업무를 할지 적혀 있긴 하지만 실제 업무와 다른 경우도 있고 그 적혀 있는 내용들이 약간 추상적인 내용들이 조금 많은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실제 어떤 업무를 하게 되는지를 물어보게 되면 면접관 입장에서는 아, 이 친구가 조금 우리 업무에 대해 관심이 많구나라고 또 어필할 수 있는 부분도 되고요. 그다음에 실제로 면접관들한테 어떤 업무를 하게 되는지 듣게 되면 본인이 나중에 최종 이 회사에 입사할지 말지를 결정하는 데도 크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 그래서 입사하게 되면 어떤 업무를 하게 될지 보통 질문을 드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혹시 기회가 된다면 뭐 그 면접에서 저의 인상이라든지 아니면 뭐 제가 지금까지 답변한 것 중에서 혹시 면접관님들께서 좀 피드백 주실 만한 사항이 있는지도 한번 여쭤보기도 하고요. 아니면 회사의 비전이라든지 아니면 뭐 그 면접관님이 생각하고 있는 회사의 장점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같이 좀 물어보는 편입니다.
노용기님은 면접도 직접 진행을 해보셨을 것 같고 면접을 보러도 많이 가셨을 것 같은데 면접에서 채용하고 싶은 사람들의 특징이 있을까요?
아, 예. 말씀 주신 대로 저는 사실 면접도 많이 받고 채용을 하는 면접관으로도 많이 참석을 해봤는데요. 실제로 이제 면접할 때 채용하고 싶은 사람의 특징을 몇 가지 좀 꼽을 수가 있습니다. 첫째로는 이제 아무래도 우리 회사에 대한 이해력이 높은 사람을 조금 선호하는 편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회사에 대한 동기에 대해서 왜 입사 지원했는지 동기에 대해서 물는 이유가 우리 회사에 대해서 얼마만큼 아는지에 대한 질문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들어와서 어떤 일을 하는지 모르는 직원을 뽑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이제 우리 회사가 어떤 일을 하는지 직무에 대해서 조금 이해도가 높은 직원이 있다면 저는 아무래도 좀 채용 우선순위를 잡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어떤 질문에 대해서 좀 심도 있게 답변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친구들은 아무래도 평소에 뭐 독서나 아니면 뭐 여러 가지 이렇게 경험을 통해서 생각이 많은 친구들인데 이런 친구들은 실제로도 업무할 때도 조금 더 깊게 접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키는 일 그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일을 맡길 때도 호기심을 갖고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까? 본인이 직접 찾아보고 알아보고 공부해보고 연구해보며 하면서 이렇게 업무의 성과를 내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그런 지원자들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면접을 진행하시면서 많은 지원자들을 만나보셨을 것 같은데 여러 지원자들을 보면은 아, 저런 행동은 하지 말면은 좋을 것 같은데 저런 행동만 없으면은 뽑고 싶은데라는 생각도 드셨을 것 같아요.
예.
면접에서 하지 말아야 하는 행동들이 있을까요?
아, 예. <laughs> 좋은 질문을 주셨는데요. 아무리 면접을 잘해도 이 두 가지를 어기게 되면 면접에서 좋은 점수를 받기가 어렵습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태도 부분인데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어떤 지원자 같은 경우는 복장이 불량이신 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남자 지원자 같은 경우에 넥타이를 맸는데 넥타이를 제대로 매지 않고 윗단추를 풀거나 뭐 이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예. 흔치 않은 경우긴 한데 그렇게 약간 복장 불량으로 면접장에 나타난 경우는 사실 그분이 아무리 좋은 답변을 하더라도 조금 믿고 채용하기가 좀 어려운 경우가 있고요. 또한 앉는 태도 역시 굉장히 중요한데 1시간 동안 사실 곧은 자세로 앉아 있는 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런 것도 연습을 해야 되고요. 어떤 분들은 1시간 동안 면접하다 보면 점점 자세가 풀려서 약간 의자에 기대서 앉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것들은 약간 거만하다는 인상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조심해야 되고, 두 번째는 이제 언어적인 측면에서 면접관 분들한테 답변할 때 절대 거짓말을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있는 그대로 얘기를 하시되 만약에 면접관들도 일부러 그런 질문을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 사람이 정말 진실되게 지금 면접에 임하고 있는지 체크하기 위해서 일부러 거짓말인지 아닌지 테스트할 수 있는 질문들을 몇 가지 넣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질문을 받던지 항상 진실되게 대답해야지, 만약에 그 면접에서 20가지 질문을 받았을 때 한 가지만이라도 거짓말하게 되면 전체 면접에서 탈락이 될 수 있는 위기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좀 주의하셔야 될 필요가 있겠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답변 주신 것 중에 면접관들이 거짓말인지 아닌지를 알기 위해서 테스트 질문을 넣는 게 있다고 말씀 주셨는데 그 테스트 질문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예. 제가 좀 했던 걸 예를 들면 뭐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그 직원을 뽑아야 될 때 그 어떤 그 직원의 역량이 어떤 역량이 필요한지 미리 또 공고를 냅니다. 예를 들면 엑셀이나 파워포인트를 중급 이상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미리 이렇게 공고를 내고요. 실제 면접에서도 엑셀을 어느 정도 할 수 있는지 파워포인트를 어느 정도로 만들 수 있는지 한번 물어봅니다. 근데 이제 물어보면 당연히 엑셀은 이제 중급 이상 할 수 있다라고 뭐 이것도 할 수 있고 저것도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실제로 이제 컴퓨터를 드리면서 데이터를 드리고 한번 말씀하신 거를 좀 적용해서 그 값을 도출해 보라고 얘기를 하면 실제 당황하면서 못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물론 면접장에서 갑자기 그런 요청을 받게 되면 당황하실 수 있고 얼굴이 빨개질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저도 그런 요청을 드린 저도 항상 시간을 충분히 드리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뭐 때로는 5분 이상, 10분 이상 드리기도 하고요. 뭐 실제 긴장하지 않으면 충분히 2분 안에 풀 수 있는 문제지만 시간을 좀 더 드리는데 이렇게 한 거 이렇게 실제로 이렇게 엑셀이나 이렇게 돌리는 거 보면 이분이 정말 하실 수 있는 건지 아니면 지금 잠깐 당황해서 못하는 건지 좀 많이 티가 나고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조금 이제 그 지원자 입장에서는 기분이 조금 그럴 수 있겠지만 면접관 입장에서는 정말로 이분이 잘하는지 못하는지 테스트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이제 일단 먼저 물어보고 실제로 테스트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 여러 가지 면접 팁을 말씀 주셨는데 이 외에 면접을 준비하기 위해 꼭 해야 될 것들이 있을까요?
예. 예. 저는 가장 중요한 게 준비라고 생각이 돼요. 그러니까 면접을 잘 하려면 어떤 질문이 나올지도 모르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항상 준비를 잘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근데 면접에서 나오는 질문들이 사실 어느 정도 정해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인터넷이나 이런 데 면접에 자주 나오는 질문들이 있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미리 조사를 해보신 다음에 면접 전에 미리 한번 그런 답안을 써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답안을 쓰실 때 조금 짧게, 예, 뭐 예를 들면 주장과 근거, 예시 이렇게 세 개의 문장으로 준비를 해보시고 그다음에 그런 것들을 한 번씩 미리미리 연습하신 다음에 그 면접장에 가실 거를 좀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인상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본인이 평소에 웃는 얼굴이 아니라면 좀 미리미리 거울을 보면서 연습하거나 녹화를 하면서 본인의 인상도 한번 체크하는 것을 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